사무실에서 찍는 거. 이렇게 공원들이 참 부러울 정도로 공원이 여기 굉장히 많습니다. 한국보다 또 자연도 잘 보존하면서 뭐 그렇게 하는 거 보면 우리가 나라가 좀 배워야 되는 것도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자연을 사랑하고 아끼는 키르기스탄인들이 어, 어찌 보면 더 여유롭고 평안해 보여서 어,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이 많습니다. 이 나라에는. 예, 아이들이 자원이고 아이들이 나중에 키르기스탄을 더 발전 성장시킬 수 있는 귀중한 아이들입니다. 대한민국은 그에 비하면 좀 안타까운 게 많습니다. 아이 울음소리가 없고 대한민국은 예, 삭막하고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야 경제도 문화도 발전하고 국가도 발전합니다. 대한민국이 노인들한테는 엄청 퍼줍니다. 예, 뭐 혜택 주고 뭐, 뭐 돈도 주고 막 그러면서 혜택은 주지만 새로 태어날 아이들 또 자라나고 있는 아이들한테는 냉정합니다. 아주 나쁜 어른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사실은 그 아이들한테 잘해주고 정말 그 아이들한테 잘 이렇게 해야 대한민국도 대한민국도 그래야 정말 어, 어른들이 그 아이들이 자랐을 때 우리가 복지 혜택이든 무슨 혜택이든 받을 수 있는 거고, 예, 그 아이들이 잘 자라야 국가가 잘 자고 잘 되고, 경제가 살아나고 이렇게 할 텐데 어른답지 못하는 애, 아, 그 사람들 때문에 정말 좀 어른이 어른다워야 돼요. 애들한테 주기도 하고 어른이 어른들답게 애들한테 아까워하지 않고, 예. 애들 뭐, 뭐 하자, 뭐 해주자, 뭐 해주자 하면 다 반대 반대 예산 깎아버리고, 예. 그러면서 뭐 인구 증가시킨다고 말도 안 되는 그런, 예. 돈 주고 애 낳는 식의 뭐 한 명당 얼마 그딴 짓거리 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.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아니라는 겁니다. 아, 이 공원이 굉장히 넓습니다. 넓어서 공원이 넓다 보니까 한 바퀴 도는데 땀이 나요. 어, 여기도 이제 겨울인데, 어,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. 이게 초여름 날씨 같아요. 이게. 어, 왜 이렇게 날씨가 좋은지. 어, 밤에는 춥고 막 그러더니 낮에 왜 이렇게 날씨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라도 운동을 하고 한 바퀴 쭉 돌아보고 운동하고, 뭐 비슈케크가 어차피 운동하면 짧을 거니까 어차피 뭐 이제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습니까. 이제 곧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돌아가야죠. 네. 그때까지는 이렇게 운동도 하고 그렇게 지내려고 합니다.
아마 사람들이 이제 저 혼자 이렇게 다니면서 어떻게 영상을 찍고 사진을 찍나라는 생각을 할- 가질 거예요. 근데 저는 어, 뭐 찍는 도구 없이도 어, 주위의 사물들을 통해서 이렇게 찍습니다. 지금도 어, 나무 위에다가 올려놓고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. 어, 가다 보면은 꼭 놓고 찍을 만한 데가 있습니다. 그런 데서 이제 놓고 제가 어, 큐 눌러놓고 찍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머리를 쓰면 머리를 쓰면 이런 것도 혼자 즐기면서 찍고 어, 다닐 수 있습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뭐 어리지 않고 뭐 그 어렵지도 않고 이렇게 자연의 공원에 와서 혼자 힐링하면서 이렇게 찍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머리만 잘 굴리면 음, 주위에 뭐 이렇게 나무에 예, 딱 맞춰가지고 끼어서도 할 수 있는 거고, 나무에 어, 기대 놓고 또 어떤 사물을 통해서 이렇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찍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지금 찍고 있고요. 저는 어, 또 영상 이렇게 남겨놓고 또 비슈케크에서 추억을 만드는 거죠, 뭐 혼자. 그리고 어, 한국으로 돌아가면 또 이 영상 보고 어, 또 추억할 것이고, 언젠가는 또, 어, 또 언젠가 또 다시 키르기스탄에 돌아오면 또 여기에 한번 왔다 갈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음, 최대한 이렇게 추억을 만들고 있는데, 어, 뭐 혼자 추억 만들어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그런 건 있습니다. 근데 좀 이렇게 추억 잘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혼자 이렇게 돌아다닙니다. 어, 한국이 지금 오늘 추워진다 하고 내일 또 추워진다 하고 그러는데 조금 건강에 잘 유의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알면 너무나 추워요. 춥고 그런데 아, 그래서.